아우,
아, 생일 축하한다.
고맙다. 너밖에 없다. <laughs> 그랬다니까.
야,
아, 찬호야! 오호! 야, 윤찬호! 얼굴 많이 좋아졌네? 오씨. 누구야?
누구?
여기는 내 대학 동기 재영이. 그리고 이쪽은 내 고등학교 동창 진욱이. 야, 서로 인사해.
반갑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장난하냐? 아, 친구끼리 그냥 편하게 말 놔. 뭐해.
반갑다. 재영이야.
반갑다, 진욱이야.
진짜 고맙다, 야. 내가 꼭 니네 생일에 참석할게. 야, 가만. 너 진욱이 생일이 언제지?
나 2월이지.
너도 2월이야? 나도 2월인데. 너 빠른이구나. 야, 이 친구끼리 반갑네. 오호!
야, 너도 빠른이구나. 야, 우리 90년 2월끼리 야, 한잔하자. <laughs>
잠깐만. 90년 2월이야? 나 8, 9년 2월이야. 내가 형이네.
왜 그래, 친구끼리.
진욱 동생, 잔 내려놔야겠지?
아, 왜들 그래? 아, 내 친구면 니네 다 친구지.
내가 8, 9년 2월, 찬호 네가 8, 9년 10월, 진욱 동생이 90년 2월, 정확히 1년 차이야. 우리는 친구가 절대 될 수가 없어.
재영아, 재영아,
재영이 형, 재영이 형, 친구야.
재영아?
재영아, 재영이 형.
재영이 형! 그래. 형이라 그랬어. 이젠 내가 형이야. 한잔 해야지, 진욱 동생.
아, 그냥 친구해. 왜 그러냐? 어?
나 족보 꼬이는 거 완전 싫어해. 따지고 보면 너도 내 동생이야. 그래도 우리 친구니까 한잔하자. 자, 건배!
건배!
아!
아,
잔을 나보다 낮춰야겠지. 오케이. 고개 돌리고 마셔야겠지?
찬호야, 너도 고개 돌려.
찬호는 내 친구니까 그냥 마셔야겠지? 찬호 그냥 마셔. 아,
아우.
찬호야, 나 이만 가볼게.
야, 어디가?
오랜만에 친구 만나기로 해가지고. 아, 너는 형님 잘 모셔.
야, 그 친구도 오라 그래. 야, 괜찮지, 재영아?
진욱 동생 친구면 다 내 동생들이지. 불러, 편하게.
야, 그래, 괜찮대잖아. 불러. 야, 너 이렇게 가버리면 내 마음이 불편해. 어?
찬호야, 난 저 형이 더 불편해.
야, 내 생일이잖아.
알았어. 현민아, 여기 졸탄포차거든? 일로 오면 될 것 같아. 어? 불렀어.
잘했어. 어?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둘이 편안하게 얘기하고 있어. 어?
찬호야!
진욱 동생, 내가 불편해?
아니 뭐.
아니요.
아니요.
앉아. 다리 풀어야겠지? 허리 꼿꼿이 세워야겠지? 입 다물어야겠지?
아니 근데 찬호 친구면 우리 그냥 친구하면 되지 않을까?
이놈! 어디 싸가지 없이 형한테!
진욱아! 아니 친구 생일이라며.
왔어?
최신 옷 입고 왔잖아.
아, 전 뭐지?
응.
여기는 내 친구 찬호의 나보단 형이고 이쪽은 제 친구 현민이요.
안녕하십니까?
진욱이 친구?
예.
동생이 말로 올게.
아유.
재영이 형이야.
예, 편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그래.
현민아, 형이라니.
응. 응?
네가 형이야.
저 형님, 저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형은 89년 2월.
아, 89년 2월. 88년 12월이야. 애기랑 겸상을 하고 있었네. 현민이 형이다.
현민아.
현민이 형.
현민아.
현민이 형.
뭔가 오해가 있나 본데.
오해가 있으신가 본데.
오해가 있으신가 본데,
제가
제가 음력으로는 88년 12월이에요. 내가.
음력으로 88이야?
그렇지.
그럼 민증은?
민증은 89지.
민증이 89야? 그러니까 나라에서 지정해준 게 89네.
그치.
그러면 한없이 어린 동생이지. 재형 동생.
아니, 두 달 차이밖에 안 나잖아, 두 달.
두 달? 두 달이 얼마나 대단한 시간인지를 내가 알려줘? 우리 엄마 아빠가 뜨거운 신혼의 밤을 보냈어? 서로 사랑을 나눴어. 수정이 된 거야. 전문 용어로 착상이 이루어졌지. 자, 그 착상이 이루어진 위대한 날, 그날 당일 날, 너 어디 있었어?
너 어디 있었는데?
아빠 쪽에 있었잖아. 나는 완성이 그날 됐고 너는 불알이었어, 불알.
두 달?
어디서 지금 완성된 사람 앞에서 지금 까불고 있어. 씨불알 놈이.
이건 억지지!
뭘 억지야!
오케이. 그럼 잠깐만. 진욱 동생이랑은 2년 차이야. 2년 차이인데 어떻게 친구야? 왜?
진욱이랑은 특전사 동기로 허물없이 지내다가 아니 갑자기 사회생활 나와서 형이라 그러라 그래? 그럴 수 없잖아. 그래서 친구를 먹은 거야.
오케이. 그럼 나랑도 친구해. 그냥.
그럼 너도 진욱이랑 친구해?
진욱 동생이랑 친구하면 안 되지.
그럼 나도 안 되지. 재형 동생.
현민아.
재형 동생.
현민아.
재형 동생.
진욱 동생.
예, 재영이 형. 현민아.
진욱아 재형 동생.
현민이 형.
너 이씨, 형이라 그랬어.
형이라 그랬지?
내 귀로 똑똑히 들었어.
너 지금 형이라 그랬다.
내가 들었어.
앞으로 내 앞에서 빠른을 논하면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즉사시켜버리겠어. 알았어?
와.
정리 됐다. 알았지?
현민아, 한잔 하자.
그래, 이거 정리도 됐고 하니까 거국적으로 한잔 하자고.
그래.
일어나. 자, 재영이 한 잔 받아. 두 손으로 받아야겠지. 재영이 두 손으로 따라야겠지. 자, 건배.
네.
재영이 나보다 잔이 밑에 있어야겠지.
진욱이 나보다 잔 밑에 있어야겠지?
현민아, 친구니까 동등하게 가야겠지?
그렇지. 재영이 나보다 잔이 밑에 있어야지.
진욱이 나보다 잔 밑에 있어야지.
친구니까 동등하게 가야겠지?
재영이 잔 밑에.
진욱이 나보다 밑에.
친구니까 동등하게?
재영이 잔 밑에 두라고.
진욱이 잔 밑에.
동등하게.
아니, 잔을 밑으로 내리라고.
진욱이 내 밑에. 진욱이.
동등하게.
아예 바닥에 바닥에 찌그러뜨리라고.
야.
각자 먹어. 응.
자.
재영이 고개 쳐 돌리고 마셔야지.
진욱이 고개 돌리고 마셔야겠지?
현민아, 친구니까 바라봐야겠지?
아, 지금 야야 그냥 개인끼리 뭐가.
어휴, 똥을 한 방에 쌌네. 자. 여기 내 자리인데 누구세요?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저 89년 10월이요.
형이라 불러, 이 불알 새끼야.